안녕하세요. 크래프트루를 운영하고 있는 김정현이라고 합니다. 크래프트루 공간은 백 년 된 한옥 공간과 굉장히 모던한 공간이 어울려진 국내 수제 맥주를 팔고 있는 펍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크래프트라는 거는 수제 맥주를 의미하는 거고, 루라는 거는 전통 공간 속의 다락, 즉 뭐 한 이 층으로 되어 있는 공간, 그런 것들을 의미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백 년 전에 한옥 집성촌이 만들어진 곳이 익선동입니다. 건축을 전공하다 보니까 예전부터 한옥에 대한 관심이 많았고, 그 한옥에 국내에 있는 맥주를 집어넣으면 조금 더 특별한 경험을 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익선동에다가 크래프트 수제 맥주 펍을 어, 오픈하게 됐습니다. 그 익선동이라는 곳이 백여 채의 서민 한옥촌이 있는 곳이다 보니까 어떤 특정한 집을 방문해서 모든 것을 즐길 수는 없는 공간이고요. 어, 종로라는 한옥섬이 있는데 이 공간을 전체를 다 즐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거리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휴먼 스케일의 공간이기 때문에 기존에는 느껴보지 못했던 공간적인 경험을 할 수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동안의 익선동이라는 곳은 정말 버려져 있던 한옥이었거든요. 서울시에서 밀어버리려고 했던, 한옥을 없애버리려고 했던 곳이에요. 근데 오히려 젊은 사람들이 들어와서 젊은적 감각으로 한옥 공간을 변화를 시키고 길을 변화를 시키니까 서울시에서 역으로 한옥을 보존해야 되겠다 쪽으로 의견을 바꿨거든요. 젠트리피케이션이라는 부분은 사회적으로 민감한 부분이기도 하는데, 계속 이 공간이 남아있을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젊은 사람들이 들어와서 활력을 불어넣기 때문에 이 백여 채의 한옥이 보존이 되는 것이거든요. 좀 더 넓은 시각으로 봤을 때 그러면 이 백여 채 한옥을 그냥 없애버렸어야 했던 게 맞냐, 그런 관점에서 좀 바라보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크래프트 루는 익선동에서 계속 국내 수제 맥주의 지킴이 역할을 꾸준히 했으면 좋겠고요. 국내 수제 맥주의 우수성이 계속해서 이렇게 좀 알려져서 나중에는, 어, 수출까지 할 수 있는 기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